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와이씨켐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현재 와이씨켐, 자, 종가상 마지막에 확 올려놓고 지금 시간에서 또 올려놔서 시간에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뛰어넘어주는 그런 모습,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렇듯 지금 유리기판의 기본적인 성장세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반도체처럼 이렇게 큰 섹터에 돈이 들어왔고 그 중에서 지금 유리기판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주도주는 무섭다, 주도 테마는 무섭다라는 걸 다시 한번 알아두고 처음에 요 상한가 갔을 때 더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을 때, 자, 여기도 많이 고점인데 어떻게 더 가라고 하셨잖아요. 그죠? 하지만 결국 요때 요 가격 만 팔천 원에서 지금 거의 더블된 가격입니다. 지금 저점 대비해가지고 지금 세 배나 오른 그런 가격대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차트 모양, 이러한 재료의 기본적인 파워, 시황들을 좀 기억해 두셔야 추후 반도체가 쭉 빠진다 하더라도 나중에 다시 이, 삼 년 뒤에 다시 올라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 큰 돈 버실 기회 가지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계속해서 주식의 역사는 돌고 돌고 돈다. 그래서 기본적인 나올 재료와 그리고 수급과 차트 모양 계속해서 공부해 둔다면 결국은 돈 벌 수밖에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 테니까 자, 지금부터 수급, 뉴스, 재료, 앞으로 차트의 방향성까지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와이씨켐 지금 신고가를 완벽하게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내일 굉장히 엄청나게 장 시작하자마자 좋은 움직임 많이 보여줄 거예요. 하지만 이럴 때 무작정 따라붙지 마시고 오히려 오히려 살짝 눌렸을 때 반등, 이런 단타 구간도 많이 나올 것이고요. 일봉상 조금 눌림 보실 분들 같은 경우는 내일 잘 지켜보시고 쭉 눌렸을 때 다시 한번 접근해 보시는 계획도 잘 짜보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와이씨켐 같은 경우 지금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죠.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 원래는 영창케미칼이었어요. 영창케미칼. 그런데 상호를 바꾸고 나서 반도체 노광장비 개발에 열심히 착수하면서 플러스 유리기판 재료까지 확실하게 붙어버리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한 수급 나올 수밖에 없는 건데요. 자연스럽게 상장한 이후부터 쭉 빠지다 보니까 시총도 굉장히 작았죠. 시총도 굉장히 작았고 지금 같은 경우 벌써 삼천억이 넘어가게 되지만 천억밖에 안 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좋은 모습 잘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고, 이걸 보고 박탈감을 가실 필요가 전혀 없다. 왜? 이렇게 와이씨켐처럼 좋은 종목 같은 경우 이렇게 한 번에 갔다가 이를 한 번에 바로 죽는 경우 있다 없다? 절대로 없다. 추가적으로 눌려준다면 다시 한번 너무나 큰 좋은 파동 줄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가 이제 중장기 스윙 쪽으로도 눈여겨보고 계속해서 움직임 흐름 추적해봐야 된다는 거죠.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이렇게 박스권을 완벽하게 뚫어주고 나서 지금 살짝 눌려주고 다시 한번 올라주고 있는데요. 특히나 지금 고점대 이만 원, 삼만 원대를 굉장히 두텁게 만들어주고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요 구간 아래로 들어오게 된다면 좀 낙폭이 과대해질 수 있고 반대로 너무나 좋은 추가적인 매수 찬스가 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도 했죠. 하지만 시간이 꽤 걸릴 겁니다. 우선 눌림 잡아가지고 수익 보시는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 내일도 적당히 매도하시면서 추가적인 수익 같이 지켜보시면 좋을 텐데요. 우선 지금 최근에 뭐 때문에 올랐냐? 물론 유리기판도 있고요. 지금 최근에 이런 뉴스 달고 있었죠. 지금 와이씨켐에서 자체 개발한 노광공정용 린스 제품을 지금 글로벌 고객사의 양산라인 평가가 시작됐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평가가 완료되기만 한다면 추가적으로 즉각적으로 하반기부터 바로 양산 공급이 시작되니까 아무래도 그러한 실, 매출 및 실적이 눈앞에 다가오다 보니까 조금 더 주가는 빠르게 기대감을 가지고 올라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내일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모습 잘 보여줄 것이고 앞으로 무조건 꼭 지켜보셔야 될 그런 종목이라 하겠습니다. 여기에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피보나치도 잠깐 보신다 하더라도요. 영 점 오 구간, 영 점 삼팔이 구간, 지금 삼팔이 구간을 완벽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어요. 자, 이 신고가를 완벽하게 넘어준다면 또 어디겠습니까? 우선 요 영 점 이삼육 구간 다시 한번 지지 받아주고 추가적으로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분할 매수 생각을 해두신다면 다시 한번 큰 틀에서의 슈팅 줄 수밖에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여기에 수급도 같이 알아보셔야죠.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 지금 개인 쪽에서 왕창 끌어모으고 있다. 무려 십만 주나 들어왔는데요. 이에 외국인은 엊그제 들어왔던 물량들을 다 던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사모펀드 계속해서 사고 있습니다. 아직 물량이 나가지 않고 있다. 투신도 마찬가지. 이렇게 수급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올라가게 되면 이러한 기관들이 위쪽에서 차익 실현하게 되니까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셨죠? 하지만 변동폭은 엄청나게 잘 나올 테니까 짧게 방망이 잡고 시나리오 세워서 잘 들어가 보신다면 큰 수익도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하지만 대다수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 대응이 좀 어려우실 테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눌렸을 때 접근하라고 많이 말씀드리고 있어요. 왜? 올리면 반드시 어떻게 된다? 눌려준다. 그래서 누르면 사고, 누르면 다시 올라가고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을 주는데 뭐하러 추격 매수하냐는 거죠. 자칫 잘못해가지고 반대로 추격 매수할 때 사고 나서 손절, 다시 또 올라가죠. 또다시 돌파할 줄 알고 사고 또 손절. 이거 두 번 때려 맞으면요, 계좌 바로 깡통 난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는 충분히 눌렸을 때, 눌렸을 때 접근하는 습관 잘 들이셔야겠는데요. 제가 이런 와이씨켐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